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불꽃야구를 둘러싼 충격적인 소식과 함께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한 선수의 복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먼저 알려드릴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구월 팔일 공개된 불꽃야구 십구 회는 하루 만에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지만 이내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신고로 인해 비공개 처리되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당황했지만 스튜디오 시원이 신속하게 재업로드를 진행했죠. 그러나 이 영상 또한 언제든 다시 차단될 가능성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팬들은 마음 졸이며 시청을 서둘러야만 했습니다. 만약 유튜브에서 완전히 내려간다면 유일한 대안은 스튜디오 시원 자체 플랫폼의 다시 보기 서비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구월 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예스이십사 티켓에서 대통령기 챔피언 부상과 기대를 한몸에 모은 직관 경기 티켓이 공개됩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임상우 선수에게 있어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난 대통령기 결승전에서의 아쉬움을 되갚을 수 있는 복수의 무대이자 영건 선수들이 드래프트를 앞두고 펼치는 마지막 직관 경기이기 때문입니다. 인천문학 경기장은 그동안 예매나 추가 좌석 확보에 비교적 여유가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야구 팬이라면 반드시 잡아야 할 기회, 그만큼 뜨거운 열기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잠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날 구월 팔일은 그야말로 숨가쁘게 소식이 쏟아진 하루였습니다. 특히 지난 영상에서 미처 전하지 못했던, 하지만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선수, 연세대의 강민구 선수가 드디어 복귀 신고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이름이 다시 야구장에서 울려 퍼지는 순간 팬들의 심장은 다시 뜨겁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강민구 선수의 이름은 대학 야구 무대에서 이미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동안 그는 십사 경기에서 칠 승을 챙기고 칠십사 이닝 동안 무려 칠십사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방어율 이 점 영칠이라는 눈부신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강야구 시즌 삼에 참가해 육 점 이 이닝 동안 일 패와 방어율 구 점 사영이라는 아쉬운 성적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위기 상황에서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팬들의 마음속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당시원 단장 역시 그의 투지를 높게 평가했고 팬들 역시 강민구라면 언제든 다시 해낼 수 있다는 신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불꽃야구로 개편되는 과정에서 상황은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학업과 연세대 소속팀 사정으로 인해 그는 아쉽게도 하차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빈자리를 아쉬워했고 그가 언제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은 늘 남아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속팀 경기에서도 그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자 팬들 사이에서는 각종 추측과 확인되지 않은 루머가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그가 야구부에서 짐을 뺐다거나 심지어 임용고시를 준비한다는 말까지 퍼뜨렸습니다. 그러나 강민구 선수는 그런 소문을 단호히 일축했습니다. 이 주 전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직접 입을 열어 진실을 밝혔습니다. 그는 야구를 포기한 적도 없고 다른 길을 준비한 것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조용히 휴식을 취하며 몸을 다시 만들고 야구에 전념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많은 팬들에게 안도감을 주었고 동시에 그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희망을 더욱 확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구월 팔일 그 약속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복귀 무대에서 그의 이름은 다시 경기장에 울려 퍼졌고 팬들은 환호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수많은 기다림 끝에 돌아온 강민구, 그의 복귀는 단순한 재등장이 아니라 진짜 야구선수 강민구가 아직 건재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팬들의 마음은 벅차올랐고 동료 선수들 역시 그 순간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강민구 선수의 복귀전은 대학 왕중왕전 무대에서 펼쳐졌습니다. 상대는 여주대였고 연세대는 이미 경기 초반부터 기세를 몰아붙였습니다. 점수는 무려 십 대 영. 연세대가 압도적인 흐름으로 경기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팬들이 기다리던 장면이 찾아왔습니다. 강민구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던 겁니다. 복귀 무대에서 그는 단 영 점 일 이닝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을 증명했습니다. 마운드 위에서 보여준 그의 눈빛은 결연했고 공 하나하나에는 오랜 준비와 굳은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단 한 타자를 깔끔하게 잡아내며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한순간은 누구에게도 잊히지 않을 강렬한 장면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공 하나에 열광했고 박수와 함성이 쏟아졌습니다. 단순히 아웃카운트 하나가 아니라 강민구가 다시 돌아왔다는 확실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그의 어깨와 팔에서 느껴지는 안정감, 그리고 마운드 위에서 흔들림 없는 태도는 단순한 복귀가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선언과 같았습니다. 연세대가 완승을 거둔 그날 가장 값진 성과는 점수판이 아니라 바로 강민구의 복귀였습니다. 감독과 동료들 역시 그의 상태를 확인하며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짧지만 임팩트 강한 복귀 무대 그 자체가 팬들에게는 무엇보다 큰 선물이었고 앞으로 이어질 경기에서 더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제 팬들의 시선은 다음 경기로 향하고 있습니다. 왕중왕전이라는 무대에서 그는 과연 얼마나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짧은 복귀전이 남긴 여운은 오히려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듯 강민구의 이야기는 다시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강민구 선수의 복귀가 주목을 받았던 그날, 다른 영건 선수들 역시 각자의 무대에서 치열한 경기를 치렀습니다.
불꽃야구를 통해 이미 이름을 알린 이 선수들의 활약은 팬들에게 또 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먼저 외야수 수비요정으로 불리는 문교원 선수가 마운드에 섰습니다. 그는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며 분투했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팀은 동의과학대에 사 대 오로 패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경기 내내 흔들림 없는 수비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투지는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문교원의 플레이는 단순한 성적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며 앞으로 더 성장할 가능성을 예고했습니다. 또 다른 스타, 카리스마 포수 김민범 선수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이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며 팀의 십 대 이 압승을 이끄는 데 기여했습니다. 투수진을 안정적으로 이끌며 경기 흐름을 장악한 김민범의 존재감은 단순한 안타 하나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팬들은 역시 김민범이라며 그의 활약을 반겼고 그날 경기는 그의 가치를 다시금 증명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한편 임상우 선수 역시 단국대 소속으로 다음 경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대통령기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어 이번 무대에서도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은 임상우의 재도전이라는 키워드에 주목하며 그가 과연 어떤 방식으로 팀을 이끌고 자신을 증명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영건 선수들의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전했습니다. 강민구의 복귀가 단순히 한 명의 귀환이 아니라 파이터즈 전체 선수들의 에너지를 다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고 있었던 겁니다. 팀을 넘어선 연대감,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그림이 그날 경기장에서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왕중왕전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팬들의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졌습니다. 특히 이번 대진표에서는 영건 선수들끼리 맞붙을 가능성이 열려 있었기에 팬들은 이미 가슴 뛰는 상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구월 십일 경기 일정만 보더라도 긴장감이 넘쳤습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는 김민범 선수가 속한 동아대의 경기가 펼쳐지고 오후 두 시 삼십 분에는 임상우가 속한 단국대가 출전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강민구가 속한 연세대의 팔 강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연세대는 인하대를 꺾고 올라온 동의과학대와 맞붙게 되었는데 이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사 강은 물론 결승 진출까지 바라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 반대편에서 단국대나 동아대가 결승까지 올라온다면 그야말로 팬들이 기다리던 장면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바로 강민구와 김민범, 혹은 강민구와 임상우가 결승 무대에서 직접 맞대결을 벌이는 시나리오입니다. 파이터즈 출신 선수들끼리 결승전에서 만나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한 팀에서 함께 땀을 흘리며 성장했던 동료들이 이제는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고 맞서는 그림, 그것은 팬들에게 특별한 울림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내전이라 불릴 만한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파이터즈 내전이라는 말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꽃야구를 통해 성장한 선수들이 각자의 무대에서 최고의 자리를 두고 경쟁하는 모습은 프로그램이 지닌 가치를 다시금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 왕중왕전은 단순한 토너먼트가 아니라 각 선수의 커리어와 자존심이 걸린 무대이자 팬들에게는 오래도록 기억될 드라마가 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제 경기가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확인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이날 영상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경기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불꽃야구라는 무대가 만들어낸 특별한 드라마였고 동시에 선수들의 인생과 팬들의 열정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강민구 선수의 복귀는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짧은 등판이었지만 그는 자신의 건재함을 증명했고 팬들은 그 한 장면만으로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기다림 끝에 돌아온 그의 모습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새로운 도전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문교원, 김민범, 임상우 선수 역시 각자의 자리에서 분투하며 연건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활약은 성적표에만 남는 것이 아니라 불꽃야구라는 프로그램이 선수들을 어떻게 성장시켰는지, 그리고 그 경험이 어떻게 다시 현장의 힘으로 이어지는지를 증명했습니다. 무엇보다 팬들을 설레게 한 건 앞으로의 가능성이었습니다. 연세대, 단국대, 동아대가 각각 올라가는 길에서 서로 충돌할 가능성은 단순히 토너먼트의 한 장면이 아니라 팬들에게는 꿈꾸던 내전 시나리오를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파이터즈 출신 선수들이 다시 만나 이제는 동료가 아닌 라이벌로 맞서는 장면은 한국 대학 야구사에 남을 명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소식을 전하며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강민구 선수의 복귀와 연건 선수들의 왕중왕전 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들의 맞대결 가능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불꽃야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민구의 복귀와 연건 선수들의 활약은 또 다른 질문과 기대를 남겼습니다. 바로 이들이 앞으로 한국 야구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먼저 강민구 선수의 사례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선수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어떤 이유로든 잠시 무대를 떠나야 할 때가 오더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확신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는 루머와 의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몸을 만들었고 결국 단 영 점 일 이닝으로 모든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진짜 야구선수란 어떤 사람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모습에서 끈기와 성실함의 가치를 확인했고 동료 선수들 또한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연건 선수들의 존재는 불꽃야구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선수들의 성장을 돕는 플랫폼이라는 사실을 각인시켰습니다. 문교원의 수비, 김민범의 리더십, 임상우의 강인한 정신력은 각각의 팀에서 빛을 발하며 불꽃야구 출신이라는 이름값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더 많은 유망주들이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을 증명하려 할 것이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팬들과의 소통도 중요한 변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히 경기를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선수들의 땀과 눈물, 좌절과 재기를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강민구의 복귀는 단순히 기록 하나가 채워진 사건이 아니라 팬들이 함께 호흡하며 만들어낸 드라마였습니다. 댓글과 응원의 메시지가 선수들에게 직접 전해지고 그것이 다시 경기력으로 이어지는 순환구조가 생겨난 것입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흥미롭습니다. 만약 파이터즈 출신 선수들이 왕중왕전에서 맞붙는 장면이 현실이 된다면 이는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 대학 야구 전체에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동료에서 라이벌로 다시 국가대표 후보로 성장하는 과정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히는 청신호가 될 것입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컨텐츠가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이어지는 선수들의 성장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결국 강민구의 복귀는 시작일 뿐입니다. 불꽃야구는 여전히 진행 중이고 그 속에서 또 다른 복귀와 반전, 성장과 눈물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불꽃야구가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강민구와 영건 선수들이 보여줄 새로운 장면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펼쳤을 뿐입니다. 불꽃야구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그리고 선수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생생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